네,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우리 교회에 있는 이 벽 일부분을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우리가 그냥 지나쳐가면 잘 모를 수 있는데요. 여기에는 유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리를 자세히 이제 보신다면 우리가 일반 가정집이나 아니면은 카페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 투명한 유리가 아니라 색깔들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이 색깔도 하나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조각조각의 다른 색깔들이 어우러져서 하나의 이 유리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스테인드 글라스라고 합니다. 교회 건축, 정확하게는 중세시대의 교회 건축물에는 이 양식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또 건축물에 꼭 들어가 있는데요. 중세시대 건축의 큰 특징을 한 두 가지 정도로 이렇게 압축하자면 교회에서는 이 첨탑, 끝이 뾰족한 것을 의미하고 말하고, 또 하나는 바로 이 스테인드 글라스입니다. 스테인드 글라스는 이 유리에다가 화학작용을 해서 이제 색을 입혀가지고, 그래서 이제 색깔이 들어간 유리를 이렇게 조각인 유리들을 합쳐서 모아놓은 것, 이것을 의미합니다. 왜 이런 양식들이 중세시대 교회에 이렇게 사용되었을까? 당시에는 오늘날처럼 전기가 없었습니다. 중세시대 때는 그래서 이 어두운 데를 밝히려면 초나 이제 기름을 사용했죠. 교회에서도 어쨌든 이 어두운 곳을 밝혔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밖에 있는 햇빛이 들어오도록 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유리들이 크고 꼭 그 교회 건축에는 항상 이 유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리를 그 통으로 그냥 투명한 유리로 하지 않고 색깔을 입힘으로써 또 하나의 이 예술 작품으로 이용했죠. 그러면 궁금한 게 왜 그러면 이렇게 조각으로 냈을까? 당시에는 통유리, 크게 이 유리 하나를 내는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이 유리를, 자그마한 유리를 합쳐서 했었어야 했는데, 그래서 그때 이 작은 유리들을 모아서 모아서 아름답게 이 그림으로 또 이렇게 표현한 것이 바로 스테인드 글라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스테인드 글라스는 빛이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게끔 하는 역할뿐만 아니라 이 스테인드 글라스를 통해서 어떤 그림이나 모양, 이것을 예술적인 것을 표현해서 성경 이야기를 이렇게 글을 모르는 사람들, 중세시대 때는 글을 아는 사람들보다 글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림을 통하여서 어떤 이야기를 전달했는데, 교회가 이 스테인드 글라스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가르쳐주고 알려주는 역할, 이것을 이 스테인드 글라스 유리를 통해서 표현했다라는 것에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 이제 시대가 지나가면서 이제 미술의 어떤 변화, 흐름도 바뀌게 되었고, 건축물의 양식도 이제 바뀌게 되면서 중세시대 이후 르네상스로 넘어가면서 스테인드 글라스는 더 이상 교회에서 사용되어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오늘날 와서는 하나의 건축 양식으로 또 아름다움을 표현하기 위해서 스테인드 글라스를 사용하고, 또 우리 교회에서도 이렇게 벽면 한쪽에 스테인드 글라스가 아름답게 표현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테인드 글라스 유리는 굉장히 투박합니다. 그리고 원색, 하나의 색으로 되어져 있죠. 그런데 이 투박하고 하나의 색깔들의 유리들이, 작은 유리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큰 유리 창틀에 이 색깔 유리들이 이렇게 어울려서 하나의 유리가 될 때 아름다운 작품, 아름다운 유리, 그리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전하는 스테인드 글라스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이 스테인드 글라스가 주는 목적과 의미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데, 오늘 우리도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어떤 색깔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들, 사람마다 각각 다르죠. 그런데 우리가 모이고 모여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교회 안에서, 교회 밖에서 전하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목적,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스테인드 글라스처럼 오늘 우리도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 이것이 우리의 역할이고 또한 교회의 역할임을 우리가 이제는 실천하고 또 기억하며 살아야 됨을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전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요한일서 1장은 하나님은 빛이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이 빛이신 하나님이 우리 삶을 비추시고 또 우리는 이제 이 빛을 세상 가운데 전해야 됨을 성경이 가르쳐주는 것이죠. 요한일서 1장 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하나님은 빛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빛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 가운데에서도 햇빛은 항상 이 세상을 비춰줍니다. 그런데 이 세상을 비춰줄 때 우리나라만 빛을 비춰주는 것이 아니죠. 미국도 그리고 유럽, 중국 모든 곳을, 지구에 있는 모든 곳을 햇빛이 비춰줍니다. 빛은 공평합니다. 빛은 가난한 사람이나 부자나 뚱뚱한 사람이나 마른 사람이나 저처럼 키가 큰 사람이나 키가 작은 사람에게 동일하게 빛을 비춰줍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빛이시다라는 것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다라는 것을 오늘 요한일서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이 빛이신 하나님, 공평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쳐줍니다. 또 빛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빛은 생명을 줍니다. 우리가 먹는 것을 통하여서도 생명을 유지하지만 모든 살아있는 것은 빛을 받아야 되죠. 빛이 없으면은 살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빛은 생명 그 자체이며 생명을 주는 역할도 하죠. 오늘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이 되시며 우리에게 생명 주시는 분이심을 가르쳐주고 또 오늘 우리는 요한일서 말씀처럼 이것을 듣고 이제 빛이신 하나님을 또 전하는 역할까지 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역할인 것입니다. 스테인드 글라스 그 유리가 말을 할 수 없지만 그 모습 그 자체로 하나님을 드러내고 나타냈듯이 오늘 우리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이용해서 하나님이 빛이심을, 하나님이 생명 주시는 분이심을, 하나님이 공평하시는 분이심을 전해야 되는 역할이 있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어둠과 거짓말은 하나님과 반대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어둠과 거짓말이 정확히 어떤 것이 있을까? 크게 네 가지 정도를 요한일서에서는 말씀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사랑하라는 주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죄가 없다고 주장하는 것. 세 번째는 형제를 미워하는 것. 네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세상을 사랑하는 것. 이렇게 네 가지 정도를 요한일서 1장은 하나님과 반대되는 거짓과 어두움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그리고 오늘 하나님과 반대되는 것, 이것을 우리가 버리고 오늘 빛이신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된다라고 요한일서는 또 말씀하는 것이죠. 그리고 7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사귐은 연합을 의미합니다. 사귄다라는 것은 어떤 남녀 간의 교제를 의미하기보다는 교회 안에서 연합을 의미하죠. 스테인드 글라스 유리들이, 작은 유리들이 모이고 모여서 하나의 큰 유리, 큰 작품을 나타내듯이 오늘 교회 안에서 우리 한 사람은 어떻게 보면 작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이고 모여서 사귀고 연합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고 전하는 역할을 할 수 있음을, 그런 큰 힘을 가지고 있음을 성경이 오늘 요한일서를 통해 말씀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의 역할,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것, 우리를 통하여서 빛이신 하나님이 교회 안과 교회 밖을 비추시는 것을 가르쳐주고 나타내는 것이 우리의 역할인 것입니다. 스테인드 글라스는 아름다움을 위하여서 존재하기도 하지만 또 교회 안에 빛이 이렇게 아름다운 빛이 들어오도록 하는 그런 역할도 했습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를 통하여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드러나도록, 유리 하나를 통하여서 교회에서는 그 하나님이 나타나도록 하는 세심한 이 중세시대 교회의 이 세심한 건축물처럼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는 우리의 모습, 우리의 어떤 말, 행동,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교회 안과 교회 밖에서 하나님이 전해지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입니다. 늘 우리의 역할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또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나로 연합함으로써 하나님을 더 잘 드러나고 나타낼 수 있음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 사귈 수 없고 연합할 수 없는 안타까운 상황이 있습니다. 빨리 이 코로나가 끝나고 우리가 교회 안에서 다시 함께 모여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함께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런 시대, 그런 시절이 오기를 기도하면서 또 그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오늘 우리의 모습, 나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